이건 진짜 하늘이 도와준다. 나 개그하라고.
음, 인중이.
이가니?
하세요.
아, 으타, 으타, 어떻게? 나 결혼 못할 것 같아.
영시 라디오. 필요할 것도 같긴 해.
아, 괜찮아?
그럼.
그럼. 나는 레오제이처럼 해야지.
살짝 그 구중 그 친구일 거야.
가젤, 즈후, 걸프렌드?
그 걸프렌드. 그 좋아한다.
<laughs> 그때처럼.
어떻게 생겼어? 같이 찾아줄게.
길이.
길이?
더 해야 되나?
이거 한 번 화장을 하면 꽤나 힘드니까 그걸 해놓고 저장용만 찍는 게 아니라 다른 것도 찍어주는 거야.
응.
사진 같은 거.
사진?
사진이나.
어, 당연하지. 중간에 지금 멈춰서 사진 찍고 인스타 올릴 사진 찍고 당연히 그래야지. 아, 그러면 잠깐 밖으로 나가서 사진 찍고?
아니?
<laughs> 나 눈썹 진짜 잘했지 않아? 어, 나 벌써 나 벌써 나와.
어, 어떡해!
빨리 차단해라 지금부터.
이거, 이거 아닌가?
아, 진짜 미치겠다. 괜찮은 것 같은데?
야, 근데 어땠나?
한번 웃어봐, 웃어봐 이렇게. 어, 어, 아, 이거다, 이거네. 처음 스토리 올리면서 태그하자. 그 영상 찍기 전에. 어때, 괜찮지?
나 인스타 보러?
응.
나 잠깐 인스타 빌어, 빌어서 <laughs>
One and two. 약간 쿨 톤으로 써야 될 것 같더라고.
어, 맞아. 얘네 완전
그런 느낌으로 간다.
너 예쁜 예쁜 팔레트가 엄청.
에이, 아, 레오잖아. 레오제이? 겁나 좋아하겠지. 내가 해준다는데. 좋은데? 와우. 어, 좋은데? 아이라인을 확실하게 그려야겠다.
응. 반짝 있다 그러지 않았어? 아, 대박인데?
완전 대박이야.
그렇게 하고 진짜 진짜 못 봐주겠네.
응, 있다.
아, 근데 이렇게 확실하게 그려야 보이는구나.
응, 완전 확실하게 그려야 돼.
너 그릴래?
어, 좋은데?
이렇게 여기서 보이려면 확실하게 그려야 돼.
<gasps> 어머, 확실해야 되는구나.
확실해야 돼.
<laughs> 이게 아주 확실해야 돼.
확실해야 돼. 확실해야 돼.
응.
어떡해. 야, 확실하게 코가 굉장히 높아 보인다, 야. 도대체 랄랄은 무슨 속눈썹을 사서.
알리? 어렵다. 야, 나 진짜 레전드야. 나 봐봐.
야, 똑같아, 똑같아.
나 그냥 지금 그냥 랄랄이야. 언니 남자잖아요. 언니 남자잖아요. <laughs> 언니 남자잖아요. 언니 자궁 없잖아요. <laughs> 나 진짜 랄랄이 같지? 넌 근데 근데 조금 예쁜 편이야. 너 레오제이 한 거 봤어? 레오제이 완전 여기까지 내려와.
이렇게 턱까지.
응. 와, 나 진짜 똑같아. 완전 랄랄이야, 나 지금. 나 보여? 어, 어.
오, 씨. 진짜. 야, 너 머리를. 괜찮지?
응.
야, 이러면. 스티커, 스티커.
너무 예쁘세요. <laughs>
야, 미친 거 아니야?
레오제이가 나 쳐다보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약간 이런 느낌?
응.
괜찮지? 약간 너무 자유분방하지?
너무 진짜.
어! 너무 좋은데? 잘 확실하시네. 너무 좋지 않아? 그치? 미안. 야, 너 진짜 웃겨. 야, 우리 대박이야.
응, 대박이야, 우리.
언니 남자잖아요. 언니 자궁 없잖아요.
Get me 하고 하세요.
아, 너 그거 알아? 머리 한번 흔들면서 해야 되는 거, 절개선? 어, 어.
드드드드드드 하는 거? 어, 안녕.
응, 응.
오, 오, 나온다, 나온다.
너 입술은 내가 메이크업 좀 해줄게. 립밤 지우고 플럼핑 지금 시작해. 어때?
오, 비슷하다, 비슷하다. 아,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아프지? <laughs> 괜찮아?
네.
좋아.
응, 응.
응, 응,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등 걸라야 돼, 이렇게.
와우, 대박이다.
그래서 그 힌스 이걸 바르고.
응, 응. 고데기 있어? 고데기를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있지.
어, 살짝 그 빡빡인데 가발 쓴 사람 같아.
립글로즈를 좀 바를까?
아기 원숭이 같지?
응, 예쁜데?
밤이어서 점점 어두워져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이렇게 쳐보면 우리 지금. 응, 응.
그러실 수도 있을 것 같고.
너 진짜 성형 엄청 많이 해서 부작용 온 사람. 야, 너 기깔나게 했다, 야.
응, 응. 그러실 수도 있을 것 같으세요. 응, 응, 응.
응, 응.
아직 안 됐어요? 응, 응.
너 진짜 랄랄 같아.
너 완전 상담 실장님 같아.
응, 응. 인중이.
미간이. 오, 좋아. 응, 응.
그치? 야, 싱크대 대박이다.
야, 진짜 대박이다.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유난이다.
사백이 호.
아, 나 이마를 안 지웠구나.
그래도
그냥 앞, 앞머리를 말자. 그, 그 나무젓가락에다가
고데기로 그런 걸로 가자.
응. 이렇게 일단 하자.
대단한 사람들이야.
응, 진짜 다양하다.
응.
중간에 막 뭐 먹고 그러진 않겠지? 계속 딴짓하고 싶을 것 같아.
응. 응.
얘 나처럼.
특이하다.
아, 팔자주름, 팔자주름이 포인트네. 그리고 아이라인.
그 정도 발라야 되나, 나도?
응. 아니, 너는 괜찮아. 넌 눈썹이 없으니까. 어? 이 자아 깊은 눈썹.
이거 그- 그렇게 해야 돼. 스크류로 해야 돼.
스크류로 해야 되지.
응.
진짜 지워진다. 그치.
우리 너무 무서워, 이거. 야, 나 진짜.
예쁜데? 약간 예쁘지 않아?
어? 골룸 같아.
진짜? 나 눈썹 탈색할까? 완전 예쁘지?
아니,
야, 나 눈썹 탈색해야 되나 봐. 훨씬 예쁘지 지금? 나 너무 예쁜데 지금? 그치?
어때?
야.
왜? 나 대박이지?
어.
팔자주름이 신의 한 수야.
그럼 여기서 먹을까? 내가 갖고 올까?
어, 난 그것도 좋아.
아니 진짜 안 된다니까 왜, 왜 자꾸 그러는 거야?
너무 예쁜데? 난 약간 이런 게 왜 이렇게 잘 어울리지?
정신 차려?
야, 어때?
너희들 뭐 하는데?
어, 완전 대박이야.
괜찮지?
음, 빨리 사진 찍자.
우리 할머니 돼서 이러고 놀 거야. 조금 사진 더 찍을까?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살짝 미친 것 같아, 우리.